너의 환한 미소를 보고 누가 감히 장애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일반적으로 두 개 있어야 할 이십일 번 염색체가 세 개라서 비정상이라고 다운증후군이라고 함부로 명명할 수 있을까? 잠깐 찾아와 웃어주고 떠난 사람들이 그립다. 타닥 타닥 어느새 장애인 작가가 됐어요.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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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이 찾아와 나 더 이상 장애와 싸우지 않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림 그리는 김근태 화가입니다. 여기 교실 두 칸을 한쪽에는 전시장, 한쪽에는 작업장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좀 불편한 점이 있지만 이 주위에 자연적으로 너무 좋고 또 고양이, 동물들이 같이 또 친구가 되고 편안함을 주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공간에서 너무나 좋습니다. 어, 처음부터 이 지적장애인을 그리지를 않았어요. 풍경화도 그리고 국전에도 내고 상도 받고 그랬는데 평범한 풍경화를 그릴 수 없는 나의 자아의식에서 나의 과거가 뭐인가 그 정체성을 찾다 보니까 오일팔 모든 현장이 스쳐가는 거예요. 대학 이 학년 때인데 전국 대학생들이 사태수습위원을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원을 해서 도청 앞에 있는 문을 지키는 요원으로 들어갑니다. 사일째 된 날 우리 어머님과 우리 형님이 찾아왔어요. 이 도청을 함락을 하려 했는데 빨리 피해라. 어머니랑 형님을 막 돌려보내고 한 여섯 시쯤 됐는데 겁이 나고 도망치고 싶은 같은 경우 그때 총을 놔두고 담을 넘어서 피합니다. 그때 새벽 세 시에 팔십오 퍼센트가 다 죽었어요. 살아남은 자의 비겁함이 얼마나 저를 괴롭혔는가를. 그래서 그 뒤로 막 자살 몇 번씩 하려고 수도하고 이 지적장애인을 만남으로써 다시 회복이.
이 친구들이 항상 저한테 아빠 아빠예요. 다 여기다 버려지는 아이들이거든요. 죽음까지도 누가 돌보지 못하는 그 상태인데 무엇이 떠오르는 것이 오일팔의 상처가 죽은 영혼들이 똑같은 모습이에요. 정말 똑같은 그 모습을 다시 살아나서 나한테 위로를 받는다. 매 천 번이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영혼이 막잖아요. 나는 우리 친구들만 보면 신이 나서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그 안에 자체가 천국이기 때문에 나비를 띄워서 서로 나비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라. 여름에는 거기다 물고기들 이렇게 넣어가지고 같이 놀게 하고, 봄에는 꽃이 활짝 피는 데서 또 놀게 하고, 내 이웃을 끝날 때까지 그래야 되겠다. 지금도 계속 스케치하고 상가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상처를 입었으면 치유를 해야 하는데 저는 그렇게 봐요. 다 고백을 해야 돼요. 그럼으로써 화해가 되고 용서가 되고 치유가 되는 것인데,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면, 아, 이런 친구들이 이 세상에 있었구나. 이 친구들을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요 봄으로써 치유가 일어나요. 오대 되고 또 국내에서 전시하면서 우리 지적장애인들 그림을 같이 이렇게 전시를 하거든요. 보고 뭐라 하냐면, 이런 날도 있나요? 누가 거들떠도 보지도 않은 전시를 하고 인사하고 꿈에서 나타난 장애인. 일반 사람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냐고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그러면서 이 친구도 떳떳하게 사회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서로 주고받는 거 있잖아요. 같이 더불어서 만들어가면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올 거다. 장애인들을 잘 같이 더불어가는 세상이 살기 좋은 나라예요. 정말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움직여야 한다. 저는 조금이라도 제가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입니다. 저희가 이제 계속 느끼는 게 뭐냐면, 아니 내가 지금 자폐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특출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움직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다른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다 자폐예요. 실제로 우리는 다 자폐인데 인정을 안 할 뿐이에요. 근데 저는 예수가 이것을 표현을 해야 되겠다. 정식으로 나의 정체성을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우리가 인간이 태어나면 흙으로 태어나서 흙으로 죽잖아요. 우리 지적장애 형태를 천 개를 만들어요. 위에는 오일팔의 용원들이 한지로 또 분상을 만들었어요. 천 개를. 땅과 하늘과의 연결고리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이것은 어, 내가 태어나서 어디로 갈 것인가까지 제가 화가로서 표현을 해줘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계속 어, 제가 목숨이 다할 때까지 만들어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